빅민게임 매직 여러분, 오늘도 짝퉁게임 리뷰를 한번 시작해 볼 건데요. 오늘은 브롤스타즈 짝퉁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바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름하여 슈퍼켓! 이게 브롤스타즈의 짝퉁이다 라는 제보를 받았는데 과연 짝퉁 게임일지 아니면 그냥 유사 장르 게임일지 직접 해보고 한번 판단을 해보도록 하지요. 한번 리뷰를 볼까요? 리뷰 이 점 육. 오, 리뷰가 처참한데? 응, 사기게임, 트로피 얻은 게임, 튕겨도 트로피 안 주죠? 이 게임 <laughs> 하지 마셈. <laughs> 이 게임 노잼 수고. 한마디로 망게임. 그 이유는 브롤스타즈 따라함, 버그가 심함, 신규 모드 안 눌러서 게임이 애초에 플레이 못한다든지 렉이 심하다든지, 브롤스타즈 베낀 표절 게임이네요. 솔직히 조작감도 이상하고 그래픽도 많이 부족합니다. 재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음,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평은 그렇게 좋지는 않네. 역시. 왜 약간 표절 게임이어도 게임성이 좋으면은 평이 되게 좋은 게 있거든. 어? 이게 뭐야?
내 대포랑 인사해.
트리스타나야? 이번 업데이트는 다음번 계정 시스템을 업데이트 위한 준비할 것입니다. 이거 번역이 이상한데? 이거 그냥 구글 번역 돌린 거 아니야? 일단 출석. 어? 잠깐만. 이 아이템이 뜨는 이 배경, 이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 그리고 이 유아이, 이것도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어, 그리고 이 배경, 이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이거? 근데 유아이가 너무 따라했다. 유아이 너무 비슷하다 브롤스타즈랑. 여기 사람 초대하면은 여기 양쪽에 이렇게 추가되는 것도 브롤스타즈랑 똑같고, 이 정도면 어 약간 유사 게임을 살짝 넘어선 느낌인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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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돈 들어가는 것까지도 비슷해? 뭐지? 이거 캐릭터 얻은 건가? 오, 얻었다. 미아. 여기는 슈퍼캣이라고 나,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얘네들의 주제가 고양이들인가봐. 고양이들을 뽑는 그런 느낌인가봐. 모르겠다. 한번 게임 한번 해보죠. 매칭 중. 어, 이거 매칭이 될까? 사람 많이 하나? 어, 되네. 야, 이거 <laughs> 잠깐만, 너무 비슷한데? 어? 쟤 걔잖아! 프로레슬러 그 챔피언 걔잖아! 이거 너무 따라했는데? 야, 브롤스타즈 고양이 버전이네. 야, 야, 야. 어, 저것도, 저 공격도 이거 다 분명히 애들 공격이랑 캐릭터 특징들이 다 본 것들이야, 브롤스타즈에서. 이거 설마 강한 그 쾅 하고 나가는 거 아니겠지? 한번 해볼까? 맞네! 이거, 아이, 궁극기까지 베꼈네, 이거. 오호. 근데 제가 제가 저거 세 개를 가지고 있네? 저거 빨리 뺏어야 돼. 그렇지, 뺐고, 너는 궁극기를 못 맞췄고. <laughs> 지금! 그렇지. 어? 얘 궁극기 궁금하다. 얘 궁극기 설마 그 브롤스타즈의 그 레슬러처럼 막 그 엘보 드랍 하는 거 그대로 똑같이 따라했을까? 아야! 야, 내 거야, 엄마. 아, 붙어버렸다. 안 돼! 얘가 잘하네. 네 개 먹고 그냥 구석탱이에 숨어있는 거 봐. 어, 잠깐만. 안 되는데? 이거. 그렇지. 다 뺏어버려. 에이야이야. 일단 여태까지 봤던 캐릭터들은 분명히 브롤스타즈에서 본 스킬 세트이랑 막 공격 방법을 갖고 있는 애들이었거든요. 어? 이거 뭐야? 이거 아이템, 그 레벨별로 아이템 없는 것도 똑같네. 어, 너무한데? 새로 오는 거 한번 얘 한번 해볼까? 어? 이거 설마 얘 걔, 걔, 걔잖아. 그 브롤스타즈의 힐러 걔. 애들 그냥 캐릭터만 다르고 공격 방법이랑 공격 그거는 다 이거 똑같이 따라했네 이거. 잘 봐. 얘 내가 생각하는 그 캐릭터가 맞다면 이 궁극기로 애 피를 회복시킬 수 있을 거야. 역시 이럴 줄 알았어. 됐다. 이제 나, 나가지 않으면 돼. 그리고 우리끼리 힐 짜랑. 아, 이거 저거다. 걔 걔 걔 그 뭐야 그 그 그 뭐 뭐 소환하는 애 있어. 그거 브롤스타즈 캐릭터 이름 다 기억이 안 나. 그 오랫동안 안 해가지고. 어? 아까 그, 그 소환하는 애 제가 얻었다. 얘가 니타. 얘가 니타네. 그리고 얘 에이전트 C가 셀리. 얘 미아가 그 포코. 지금 스킬 애들 쓰는 거 보면은 얘네들이 똑같이 따라한 애들이거든? 이번에 한번 니타를 따라한 애 한번 해볼게요. 이게 지금 다시 보니까 이 폰트부터 따라했잖아. 이... 그리고 곰소환 어흥. 어? 맞지? 아, 깜짝이야. 소환했지? 어, 우리 팀 다 어디 갔어? 됐다. 혼자 다 먹으면 되지롱. 어흥. 레벨 오가 되면은 이거를 준다는 거야? 레벨팩을? 자, 이번엔 스핑크스 수호라는 게 열려서 한번 이것부터 해볼게요. 이거 설마 그건가? 그 적 넥서스 부수기처럼 적 기지 그 가서 부수는 거. 이거 분명히 브롤스타즈에서 했던 기억이 있는데? 맞네. 맞네, 맞네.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거 이렇게까지 똑같으면 이거 그냥 뭐가 닮았고 뭐가 닮았고 뭐는 다르네요 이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네. 그냥 다 따라했네요. 솔직히. 아, 아. 솔직히 그냥 모든 컨셉, 캐릭터, 맵, 스킬 이게 다 브롤스타즈랑 비슷하지 않은 게 없거든요? 이 정도면 표절 게임이라고 해도 되지 않나? 아무도 안 막네? 저기 저렇게 때리고 있는데? 숨어있기? 숨어있기?
애들 에이아이네. 너무 멍, 멍청하네. 이거 아무것도 어라. 아, 너무 많대. 근데 잠깐만. 타임. 타임! 치사하게 이러기 이 새끼. 아, 끝내 이 바보들아. 그렇지. 레벨 사? 레벨 일 레벨만 더 올리면은 저거 그 뭐 쿠폰 받을 수 있는 거 이거 주는 거 아닌가? 레벨 선물? <clears throat> 자, 기어코 게임을 계속 해가지고 오 레벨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오 레벨 만들면서 이제 레벨 보상으로 이 레지를 받을 수 있게 됐는데, 얘는 내가 게임 돌리면서 몇 번 만나봤거든요? 얘 스킬 하는 게 폭탄 던지는 걸 보니까 아마 얘가 그 다이너마이크 따라한 캐릭터인 것 같아요. 레벨 선물 이거 준다 그랬지? 잠깐만, 주는 게 아니야? 이천사... 어? 아니, 공짜로 주는 게 아니라 이거를 이천삼백 원에 살 수 있게 해준다는 거였어. 이런 젠장! 레벨 오 레벨 괜히 올렸어! 아! 이게 뭐야 이, 이 다이너마이크 따라한 캐릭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던지는 게 다이너마이크 느낌이 나죠? 이 던지는 속도, 그리고 이 타격감, 이거 누가 봐도 다이너마이크다. 이거 근데 너무 사기인데? 너무 센데? 이거 약간 벨붕 아니야? 초반 캐릭터들에 비해서 데미지가 너무 세요 이거. 그리고 궁극기? 맞네, 다이너마이크네. 어, 근데 왜 내가 죽냐? <laughs> 기분 탓인가? 저거 그거다! 이거 그 설치하는 캐릭터도 있잖아. 걔, 걔 따라했네. 걔 이름 뭐더라? 근데 우리 팀 뭐함? 우리 팀 한 명이 없는 것 같다? 우리 팀 한 명 뭐하냐? 아니, 왜 한 명이 없어? 얘는 왜 이래? 넌 뭐함? 아니, 우리 한 명 없어. 진짜 이 대 삼이야. 아니! 자, 한번 이 슈퍼캣이라는 게임 한번 즐겨봤는데요. 이거 근데 뭐가 똑같고 뭐가 다르고 이를 따질 필요가 없어. 그냥 배경, 유아이, 캐릭터, 스킬 세트 다 똑같아요. 내 생각에는 이 정도면 표절 게임이지 않나. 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오 레벨이 준다며! 자, 즐겨봤고요. 삭제.